저희 또 오늘 편하게 또 카페에서 한번 좀 네, 둘루스에 있는 이제 하도 자주 와서 좀 단골 될 것 같아요.
카페 104. 그죠? 네. 이미 단골 된 기분.
<laughs> 네.
<laughs> 이 착한 가격, 이쁜 인테리어.
네. <laughs>
그래서 카페 104 여기 둘루스에 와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인테리어도 괜찮고 맛도 괜찮고 무엇보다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친근감 있고 이렇게 오픈돼 있어가지고 뭐 밝고 조용해요. 뭐 일하기도 좋고 미팅하기도 좋고.
제가 중개해드린 사장님이라 사실 너무 사심이 들어간 광고예요. <laughs> 네, 지분 없습니다.
지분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지분은 없으시고.
지분은 없고 그냥 진짜 사장님 너무 좋으신 분이셔서.
근데 정말 그걸 떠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예, 이쪽에 오늘 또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됐는데, 요즘 손님들 이렇게 전화 오시는 거 보면은 경제가 이렇게 불안하다 보니까 투자 쪽으로 많이들 관심이 있어 하시는 것 같아요.
금리가 높으니까 이제 그 first time home buyer 분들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cash가 좀 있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요새 전화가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 네.
All cash나 뭐 아니면 뭐 융자를 조금만 받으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 아니면은 cash 그 버짓에 맞춰서 이제 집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만큼 또 부동산에 대한 투자 열기도 이제 좀 뜨거운 것 같아요. 아직은.
그쵸. 예전에 저희가 론형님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위바이골드라고 알죠? 금 막 사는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 둘루스 이 광고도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한때는 이제 금이 최고다 해가지고 금 쪽으로 자산을 많이 옮기시고 그쪽에 투자를 몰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진짜 이게 경제가 이렇게 불안하고 요소가 달라질 때마다 요즘은 또 금을 찾으시는 분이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무래도 근데 경기가 불안정하면 사람들이 금이란 건 이제 어느 나라에서도 이제 유통이 될 수 있고, 불과 이제 화폐가 나와서 이렇게 지폐를 쓰기 시작한 거에 대한 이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한 120년 정도밖에 안 된 건데, 원래는 예전에 이제 금은본위제라고 해서 금화 은화를 갖고서 이제 유통을 하고 그걸로 이제 경제를 돌리고 했는데, 금이란 게 이제 한정적이다 보니까 금화가 많이 돌아야 경제가 빨리 크고 사람들이 생활하고 할 텐데, 이거를 대체하자라고 하는 게 이제 지폐가 나오게 된 배경이 된 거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유럽에서 미국으로부터 빌려왔던 군수자금이나 무기에 대한 pay를 할 때 금으로 pay를 했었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금의 약 한 70%를 미국이 다 이제 소유하고 있게 되다 보니까 금을 가진 양만큼을 화폐로 발행하고 결국 그게 기축통화의 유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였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화폐가 가치를 조금 더 좀 약하다라고 느낄 때는 금이 우선시가 되고 있고, 이 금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같은 이런 대체 화폐 수단이 나오면서부터 금에 대한 수요가 옛날만큼 그렇게 막 폭발적이지는 않아요.
뭐 비트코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두 분은 비트코인 많이 갖고 <laughs> 투자를 하셨어요? 갖고 계세요?
저는 비트코인이 1,800불 정도 선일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었다가도 또 많이 까먹기도 해보고
음.
그러니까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하시죠.
많이 해보고, 예. 왜냐면 은행에 있다
<laughs>
아, 진짜.
보면 정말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정보를 많이 듣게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요. 예.
초만 해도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요 최근에 이제 Fed 쪽에 있는 그 인사들 관련된 사람들이 이제 공식화하자라는 것 쪽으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더 탄력을 받기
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시작했는데 저처럼 이제 잡코인 같은 거 사면 망하는 거죠.
좀 비트코인은 없으세요?
<laughs> 지금 비트코인은 없죠.
아, 저는 예전에 알트코인 너무 많이 해서 손해를 많이 봐서 저는 무조건 비트코인 지금도 갖고 있어요.
음. 론형님은 아무래도 그 금융 쪽에 계셔가지고 저는 비트코인에다가 많이 투자를 하셨을 것 같았는데.
아니,
알트코인 하셨대요.
아, 비트코인.
<laughs>
잡코인으로 한번 녹은다면서.
<laughs>
아니, 코인하고는 이게 뭔가 궁합이 안 맞는 거야.
근데 각자들 이렇게 재테크나 투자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야들이 조금씩 다른데 론형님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느 쪽에다 투자를 많이 하시고 좋은 투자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뭔가를 했었을 때 그래도 가장 리턴이 좋았던 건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부동산이에요.
부동산이요. 음,
주식을 샀다가 한번 심하게 말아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한 십몇 년간을 주식을 아예 그런 걸 하질 않았었는데
어,
음,
그리고 사실 잘 알지도 못하고.
알아도 손해보는 것 같아요, 주식은.
그쵸.
네, 빨리 팔면.
네.
저처럼 성격 급하면 무조건 <laughs> 손해보는 것 같아요.
음,
괜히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주택이 됐던 주식이 됐던 뭐 채권이 됐던 오래 갖고 있어서 그 주식이 종목이 나쁘지만 않다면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있는 거라면 돈은 확실히 벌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다만 얼마나 기간이냐에 따라서.
이게 부동산 같은 경우는 특히 미국에서는 한번 사고 팔고 할 때 이제 수수료도 많이 떼고 비용 뭐 클로징 코스트 뭐 커미션 기타 등등 비용들이 많이 떼이다 보니까 그런 비용들을 감안하고도 수익을 내려면 사실상 자연스럽게 장기 투자가 되는 것 같아요, 부동산이. 그래서 저도 부동산이 상당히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그렇죠. 그렇죠.
음,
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뭐 수수료 커미션 6% 떼고 뭐 클로징 코스트 떼고 이러면은 뭐 남는 게 없지 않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부동산 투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웬만한 투자는 다 수익을 낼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이게 근본적으로 주식하고 주택에 대한 투자하고의 차이점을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거냐면은, 내가 주택을 사서 임대를 놨다라는 얘기는 내 노력, 물론 관리해야 되는 노력은 있겠습니다만 tenant가 내주는 돈으로 계속해서 내 equity가 쌓여간다라는 거, 즉 빌린 돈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에서 장점이 있는 거고, 주식도 물론 배당금이 나오는 주식이 있긴 합니다만 배당이 그렇게 생각만큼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가
그러니까 같은 금액을 똑같이 투자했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 제가 이제 손님 중에 그거에 아주 관심이 많은 분이 있어갖고 둘이 앉아서 계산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네.
어느 게 이익이겠는가에 대해서. 부동산을 15년 갖고 있는 거랑 주식 15년 갖고 있는 거랑 부동산이 훨씬 더 이익이 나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부동산을 론형님은 또 그 커머셜 쪽도 부동산을 투자 경험이 있으신 거죠?
했었죠. 예전에 했었는데 크게 뭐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고,
네. 그러면은 론형님께서 생각하시는 게 커머셜 부동산 대 residential 부동산 어느 거를 조금 더, 그쵸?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저는 당연히 주택이 낫다고 봅니다.
주택이요.
이제 그 차이점은 커머셜 빌딩이라는 거는 첫 번째는 상권이 변할 수가 있게 되죠. 우리가 지금 찍고 있는 이 둘루스도 예전보다는 좀 상권이 또 위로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 그 다음에 커머셜 빌딩을 원하는 사람의 수요는 한정적인 겁니다.
그쵸.
이 비즈니스를 원하거나 아니면은 비즈니스 임차인, 그러니까 임차인을 써서 이걸 돈을 수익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 그 반면에 이제 주택은 누구나한테 다 필요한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당연히 커머셜 빌딩이 오르면 뭐 더 큰 금액으로 오를 수는 있겠으나 굳이 좀 더 안전하면서 확실한 걸로 투자한다면 저는 주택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쵸. High risk, high return 이라는 말이 딱 커머셜.
그리고 주택은 이게 실거주잖아요. 의식주 중에 하나니까 뭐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서 내가 당장 살 집을 뭐 팔아치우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반응 속도가 느릴 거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택 중에 하나는 제가 소유한 지 25년이 됐는데 게을러서 이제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래 갖고 있게 됐어요.
네.
근데 그 기간 동안 집값도 많이 오르게 됐고, 당연히 기간이 오래됐기 때문에 이 집도 pay off가 됐고, 그래서 그 pay off된 집으로부터 나오는 렌트 수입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과 동시에 이제 집값은 계속해서 오르게 되는데, 커머셜 지역을 저보고 어디가 좋겠냐면 저는 잘 알지도 못할 뿐더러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니까, 지금 예전에 제가 처음 융자를 시작했을 때 한인분들의 비즈니스에서 아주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쵸.
트렌드 자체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커머셜 빌딩이라는 건 그런 거에 대한 취약점은 있습니다. 건물들을 유심히 보시면은 아무래도 건물들을 차지하고 있는 대다수의 상점들이 이제 먹는 쪽으로 많이 편중이 돼 있죠.
네.
그전에는 뭐 그냥 일반 조그만 스토어도 있고 이렇게 했었는데 좀 다양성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봐야 되는 거고, 이렇게 인구가 만약에 다른 쪽으로 이동해서 간다면은 그 리스크가 조금 더 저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집이란 거는 사실 내가 투자 목적으로 샀다 하더라도 세금을 피하길 원하고 그 집으로 내가 이사를 들어가서 2년 이상 거주하면은 그 capital gain tax도 피할 수도 있는 방법도 있고, 뭐 당연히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주택도 떨어질 수 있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제 오랫동안 여기 조지아에 살아보면 사람들 선호 지역이란 건 그렇게 쉽게 안 바뀝니다. 사실 단기간 뭐 5년 안에 나는 뭐 집값이 뭐 40% 올랐어요.
그쵸.
이 코로나 요 기간을 빼고는 사실 그런 일은 없거든요. 롱 텀을 보고 한다면 저는 솔직히 주식도 하고 있고 뭐 다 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택을 제일 선호합니다.
음. 소율 씨도 제가 알기로는 뭐 주식도 많이도 하시고 또 부동산도 한 12채 정도 갖고 계시고
무슨 12채나 갖고 있어요.
어휴, 떴다방인데
<laughs> 도둑
제가 12채가 있었으면 여기 지금 안 있습니다.
떴다방. <laughs>
저 retire 했어요.
저희 영상이 도둑들기 참 좋은 영상.
<laughs> 네. 12채 있었으면 좋겠다. 네.
<laughs> 돌아가면서 이제 도둑들이 가끔 이 주소를 물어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농담이었고 어쨌든 뭐 주식, 네, 그쵸, 부동산 여러 가지 경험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좋은 경험이 있으셨어요?
네. 다 이것저것 해봤으니까. 좋은 경험은 둘 다 뭐 있었고 저는 손해도 봤고 뭐 실수도 많이 했고 실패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건 것 같아요. 예를 들어 1억 원이 있다. 내가 그렇다면 주식 투자를 해서 20% 수익이 나면 1억 원에 20%인 2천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이 나는 건데 부동산 같은 경우 레버리지 효과를 볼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1억 원을 가지고 뭐 한 40만 불 정도 융자를 받아서 50만 불짜리 집을 사면 그 50만 불에 대해서 20% 수익이 나는 거죠. 똑같이 20% 수익이 나도 그렇다면 내가 50만 불에 20%는 사실은 1억 원이잖아요.
네.
그러면 나는 1억 원 투자를 해서 수익률이 100%가 되는 거거든요. 이게 레버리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네.
오늘도 안티 대박 칠 것 같습니다.
레버리지 효과를 볼 수 있어서 같은 이제 100,000을 투자를 해도 또 갑자기 영어가 나왔네요.
<laughs> 네.
네.
10만 불을 투자를 하에.
10만 불을 투자를 해도 이 20%와 부동산의 20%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부동산이 조금 더 매력이 있는 것 같고 주식이나 뭐 이런 것도 너무 좋은데 저는 성격이 급해서 주식을 장기 보유를 못해요.
음, 음, 음,
부동산은 제 급한 성격에 딱 맞아요.
음,
어떤 분이 제 손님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팔고 싶어도 못 팔아요. <laughs>
네.
테슬라를 2014년도부터 갖고 있었으면 그게 몇 배인 줄 아냐고.
그쵸.
제가 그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의 숫자도 적을 뿐더러 그때부터 안 팔고 지금까지 갖고 있다라는 건 일반 개인한테 너무 힘든 일이라고.
힘든 일이에요. 맞아요.
그쵸.
그 수익을 보면
비트코인 아까 지금같이 이자가 비싼 때는요, 내가 down pay를 하고 렌트 받는 금액이랑 월 payment랑 같은 금액 똔똔이 된다. 아, 그럼 이걸 굳이 내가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오히려 돈을 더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있을 수 있죠.
있을 수가 있는데 분명한 거는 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뭐 채권이든 비트코인이든 단기간 안에 뭘 해서 몇 배를 불린다라는 건 사실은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쵸. 저희가 이쪽 부동산을 계속 오래 하다 보면은 제일 많이 듣는 게, 아, 그때 나도 하나 살 걸.
살걸.
그쵸. 단기간에 오르는 이게 뭐 정상적인 마켓이 아니었잖아요. 저희가 뭐 팬데믹 때도 그러고, 뭐 서프라임 2007년 8년 때 서프라임 때도 그러고, 이렇게 리커버리 한 거를 경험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게 다 지나고 나서 한마디씩 꼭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단기간으로 보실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 특히나.
특히 장기 투자죠.
네, 장기 투자로 하셔가지고 당장은 수익이 안 나더라도 이게 이제 아까 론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누군가가 내 꼬리로 이제 페이를 해주는 개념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 일반인들이 가장 접근하기가 쉽고 안전한 투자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막 투자 이렇게 많이 경험은 없어요. 뭐 저는 뭐 이런 주식 같은 거 할 줄 모르고 <laughs> 코인도 뭐 주머니에 뭐 페니 이런 몇 개밖에 없는데 안 해봤어요.
비트코인 한 번도 안 사보셨어요?
저는 네, 저는 아예 골드도 없고, 네, 아, 아니에요.
와, 대단하다. 골드바. <laughs> 그 유행 타는 게 막 그 집에 금고에 막 골드바 쟁여놓는 스타일 아니에요? 되게 클래식, 올드 클래식으로.
저희는 아니에요. 저희는 뭐 다 도금밖에 없어요. 제가 <laughs> 스프레이 한 거밖에 없고 금은 없는데 투자를 하는 개념보다는 저는 제 부채를 많이 줄이려고 했었어요.
<laughs> 네. 네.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목돈이 쌓이고 하면은 제 payment, 왜냐면은 저희 직업 같은 경우는 뭐 일정치가 않기 때문에 수입이 월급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나가는 거에 대한 부채를 줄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반대로 보면은 뭐 투자라고 생각을, 그쵸.
뎁테크를 하셨군요.
네, 그래서 debt을
<laughs> 갑자기 그냥 단어가 생각나서 뎁테크.
<laughs> debt tech.
뎁테크 괜찮다.
네, 그쵸.
요즘 같은 때 지금 미국 정부가 이자를 10여 차례를 쉬지 않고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제일 난감해하는 부분이 주식이 안 떨어지고 있다라는 걸 제일 난감해하는 거예요, 지금.
네.
왜냐면 주식 시장에서 빨리 돈이 증발돼 줘야만 사람들이 소비로 이어지는 돈이 줄고 그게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가게 되는 단계가 될 텐데 이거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버티는 거예요. 근데 여러 가지 조건의 이유가 있었겠지만 아마 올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해 9월부터는 조금 인플레이션에 대한 수치가 좀 많이 떨어지는 걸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일단은 학자금 융자에 대한 그 유예 기간을 줬던 거가 18개월 정도를 payment를 안 내고 있었는데 이게 payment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학자금 융자 payment 낼 돈만큼을 다른 데 여력으로 쓸 수 있었던 사람들한테는 그거만큼에 대해 조정을 해야 되는, 지금 이제 빚을 먼저 갚는 쪽에다 그걸 했다고 하시니까 오히려 그쪽 payment가 스탑됐을 때 카드 빚이나 이런 걸 줄여놨었으면 부담이 좀 덜 할 텐데 이제는 사람들한테 조금 더 힘든 시간이 오게 될 거예요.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 학자금 융자 payment를 더 빨리 재개를 했어야 된다고 보는데 사람들이 습관이 그렇게 들었습니다. 지금 많이 이거에 대해서 안 나가는 게 한 달에 400, 500불만 안 나가도 다른 쪽에 쓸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이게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개개인 상황마다.
다 틀리죠.
네.
주식을 정리하기엔 너무 손해가 커서 지금 <laughs> 정리를 못합니다.
다 틀리죠. 그래서 주식도 그런 방법이 더 낫어요.
저 같은 경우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경기가 이제 불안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부채를 많이 줄이는데 그쪽으로 많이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부동산에 종사를 하고 있지만 부동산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면이 있는가 하면은
은행에서 뭐 CD 이자 엄청나게 주지 않습니까 지금.
그쵸. 네. 이렇게 다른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예전에 소율 씨가 한번 할 때 아, 이제는 채권 사야 되는 시절이 온 것 같아요 라고 한 두 달 전 우리가 찍을 때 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사실입니다.
그쵸.
맞아요. 국채.
네,
국채.
미국채.
국채가 이자가 그러니까 당연히 은행 CD도 안전하고 하겠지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CD가 지금 뭐 평균적으로 잘 주는 은행이 뭐 4.5를 준다고 가정을 하면 2년 만기 미국 채권의 수익률이 오늘 4.04 뭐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래도 CD가 더 좋은 걸로 보이잖아요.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요, 채권은 가격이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내가 높은 가격에 팔 수가 있다는 거예요. CD라는 거는 말 그대로 Certified Deposit이라는 거는 확정된 금액에 확정된 이자를 적용해주는 방법인 거고, 채권은 움직이는 생물 같은 거죠.
그쵸.
오늘은 100원이었던 놈이 내일은 102원이 될 수도 있고 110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거기 이자 수익도 있는 거고. 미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저축을 많이 했다고 봐요 지금.
음,
근데 이제 은행들이 조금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CD 금리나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는 이유가 미국 국공채의 가격이, 즉 일드가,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럼 이 MMF에 있는 펀드가 채권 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은 수익률이다. 얘는 살아 움직이는 애니까 가격이 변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올라갈 수가 있고, 네, 가격 변동의 가능성.
그렇죠.
이렇게 각자의 생각하시는 재테크나 투자 방법도 다양한데 한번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어떤 게 또 좋은 거, 다른 새로운 또 코인이 <laughs> 있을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네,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요새 뭐 밈코인 뭐 들어만 봤어요. 네.
잡코인. <laughs>
<laughs> 뭐 저희가 모르는 뭐 또 좋은 재테크나 투자가 있으면
<laughs> 네.
지금 세상이 됐어요,
음.
그렇죠.
지금요. 그래서 아까 우리 한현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나가는 지출에 대한 비용을 최대한 줄이려고 합니다라는 게 맞는 얘기인 거고, 은행 개인 할 거 없이 모두 다 이 돈에 관련돼 있는 집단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정말 관심사죠.
네. 네.
뭐라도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은행도 뭐 CD 이자 높게 주고 대신 더 높은 이자로 자기네가 비즈니스 할 수 있게 되고.
그쵸.
근데 결국에는 뭐 이게 인플레이션이 조금 더 낮아지는 쪽으로 갈수록 안정화는 되겠습니다만, 글쎄요, 재투자 지금 하는 시점이 맞냐라고 물어본다면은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네.
뭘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것도.
그렇죠.
근데 또 항상 이렇게 위기, 그 IMF 금융위기 한국에는 여기는 서프라임 이렇게 위기가 있었을 때 기회도 동시에 오는 것 같아요.
그럼요.
지나고 보면 이때도 분명히 어떤 뭔가 찬스가 있는 건데.
다른 분들 한번 저희가 또 댓글을 봐가지고 또 어떤 게 또 다른 분들은 생각을 하시는지 어떤 쪽으로 확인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좋은 거 남겨주시면 제가 그분한테 연락 좀 드리고 자문을 구해서.
<laughs> 뭐 국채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뭐 좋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은 투자 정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공유해 주세요.
<laughs> 네, 오늘 또 좋은 말씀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